평소에 법 없이 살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 예기치 않게 경찰, 검찰 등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막상 다, 닥치게 되면 심적으로 매우 당황하기 때문에 잘못된 진술을 하고서는 나중에 수습하지 못해 낭패를 겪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을 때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 단 한 가지는 항상 진실만을 일관되게 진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기억나지 않으면 기억나지 않는다 라고 진술하셔야 하고, 어, 기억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억지로 기억을 되살리려고 하여서 잘못된 진술을 하는 경우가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수사관들은 앞에 있는 피, 피의자의 혐의 사실에 맞추어서 그 해당 범죄의 구성요건 요소를 물어보게 되는데요. 가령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십삼 세 미만 강제추행은 피해자가 십삼 세 미만인 점을 피의자가 인식하여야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따라서 수사관들은 당시 피해자가 어떤 인상착의를 하고 있었는지, 어, 당시가 주간이었는지 야간이었는지, 야간이었다면 주위에 가로등은 있었는지, 피의자와 피해자가 대화를 하였, 하였는지, 하였다면 어떤 대화를 하였는지 등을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어, 피의자는 질문의 진정한 의도를 자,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 질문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여서 진술을 자주 바꾸게 된다든지, 아니면 기억나지 않는 사실을 억지로 기억을 되살리려 하다가 잘못된 객관적 진실에 반하는 진술을 하게 되어서, 어, 결국에는 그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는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범죄를 저지르, 저지르지 않은 사람도, 어, 진술이 신빙성이 없기 때문에 결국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실제로, 범, 실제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경우에도 추후에 변명을 하는 것 같은 인상을 주게 되어서 법원의 양형상 불리한 요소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진실만을 일관되게 진술한다라는 원칙을 기억해 두시면, 어, 갑작스럽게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게 되더라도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허위의 자백을 한다든지, 또 장래에 받을 형사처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어, 서로 모순되는 변명을 늘어놓는다든지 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서, 어, 나중에 예상치 못한 불의의 결과를, 어, 받아들이는 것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